민들레 이야기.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 민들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포공이란 민들레의 습성을 비유해서 한국학에서 민들레를 지칭하는 말로 포공영이라고도 합니다. 민들레는 아홉 가지의 배울 점이 있습니다. 옛날 서당에서는 뜰에 민들레를 심어 글을 배우는 제자들이 매일같이 보면서 민들레의 아홉 가지의 덕목을 교훈으로 삼도록 가르쳤고 이를 포공구덕이라고 했습니다. 첫째는 참을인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밟거나 우마차가 지나가도 죽지 않고 살아나는 끈질긴 생명력이 있어 인의 덕목을 지녔고, 둘째는 굳셀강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뿌리를 자르거나 캐내어 며칠을 말려도 싹이 돋고 호미로 난도질을 해도 가느다란 뿌리를 내려 굳건히 살아나는 강의 덕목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민들레는 돋아난 잎의 수만큼 꽃대가 올라와 먼저 핀 꽃이 지고 난 뒤 다음 꽃대가 꽃을 피우나 올라오는 순서를 알고 차례를 지켜 피어나니 예의 덕목을 지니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쓸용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어린 잎이나 뿌리를 먹을 수 있도록 온몸을 다한 유용한 쓰임새가 있으니 용의 덕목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뜻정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봄에 가장 먼저 꽃이 피며 꽃에는 꿀이 많아 벌과 나비를 불러오는 정의 덕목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자의 자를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잎과 줄기를 자르면 흰 젖이 흘러나와 상처를 낫게 하는 약이 됩니다. 이는 사랑의 자비를 뜻하는 자의 덕목을 지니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효도효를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소중한 약재로서 뿌리를 다려 부모님께 드리면 흰머리가 검게 염색되어 젊게 하니 효의 덕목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어지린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모든 종기에 아주 유용한 즙을 내어 사용합니다. 자기의 몸을 희생시키니 인의 덕목을 지니고 있다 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용맹할 용을 의미합니다. 민들레는 꽃이 피고 질 때 씨앗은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가 돌밭이나 가시밭 또는 옥토에 떨어져 스스로 번식하고 융성하니 자수성가를 뜻하는 용맹할 용자의 덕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찮게 보이기만 하는 민들레가 이처럼 아홉 가지의 깊은 뜻이 있음을 알고 배우는 선조들의 지혜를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조용필이가 부른 민들레는 왜 일편단심일까? 천구백팔십일 년 가수 조용필이 일편단심 민들레야라는 노래를 불러 대히트를 하게 됩니다. 민들레의 일편단심론은 몇 가지 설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토종 민들레의 독특한 순애보를 꼽을 수 있습니다. 산과 들의 지천으로 피어나는 야생초인 민들레는 뜻밖의 식물계의 순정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꽃은 오직 토종 민들레 꽃가루에만 받아들입니다. 둘째는 민들레의 근성인 일편단심입니다. 이 꽃은 큰 뿌리 하나를 곧게 땅속 깊이 내리고 옆으로 실뿌리가 뻗어 있으나 가늘고 빈약합니다. 큰 뿌리 하나가 땅속 깊게 박음으로 해서 바람에 흔들려도 쓰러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는 조용필의 노래 민들레가 일편단심이 된 것은 사연이 있습니다. 이 곡은 납북된 남편을 그리워해온 이주현이란 천구백팔십일 년 당시 칠십이 세의 여성이 가사 응모전에 투고한 글을 다듬은 것이라고 합니다. 일설에는 조용필이 이주현 자서전 일편단심 민들레야를 본 후 가사로 만드는 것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의 자서전의 사연은 이러합니다. 오십여 년 전 그녀는 동아일보 총무국장이던 남편과 결혼합니다. 한국전쟁 때 북한군 포로가 되어 남편이 북으로 끌려가는 바람에 홀로 삼남매를 키우며 살았습니다. 노점 좌판을 하면서 어렵사리 살아온 그녀는 평생 모은 돈을 남편이 다닌 동아일보에 기부했습니다. 남편 이름을 붙인 수남기금장학금이란 이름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자 경향신문에 실린 기사 햇빛 본 할머니의 꿈은 이주연 여사의 일편단심 스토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남씨, 이렇게 불러볼 날도 이제 오래지 않겠지요. 언 접어든 나이가 고희를 넘겼으니 살 날이 얼마나 되리까. 당신을 잃은 지도 삼십 년 성상. 밟혀도 밟혀도 고개 쳐드는 민들레같이 살아온 세월. 몇 번씩이나 지치고 힘에 부쳐 쓰러질 듯 하면서도 그때마다 당신을 생각하며 이겨 나왔습니다. 이 여사는 노고를 무릅쓰고 일 년에 걸친 집필한 원고 일천여 장 분량의 일편단심 민들레의 첫머리에 생사를 알 길 없는 남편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끈질긴 생명력의 민들레라 해도 일편단심 붉은 정열이 내게 없었다면 어린 자식들을 못 키웠을 것이고 지아비에 대한 깊은 그리움의 정이 없었다면 붓대를 들 용기를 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주연 씨가 쓴 노랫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의 눈물로 꽃을 피웠네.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여름 어인 광풍, 낙엽지듯 가시었나.
행복했던 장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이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자전의 내용을 다듬은 것입니다. 가사 속에 그 여름의 광풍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터진 청천벽력과 같은 전쟁을 가리키는 말이었고, 낙엽지듯 가시었나는 그해 가을 납북된 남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늘만 바라보는 것은 천국에 간 남편을 바라보며 그리워함이고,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그 목소리는 남편이 떠나면서 걱정하지 마, 잘 다녀올게 라고 말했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사십일 세의 여인은 그 험한 공황을 이겨냈습니다. 지난 삼십 년의 절망과 피눈물 속에서도 그녀가 말했듯 일편단심 붉은 정열로 버티며 어린 것들을 키워낸 그 힘, 그녀가 자신을 오롯한 이 땅의 민들레로 여길 만한 자부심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